한 나라의 전반적인 경제 규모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로 GDP를 꼽을 수 있습니다. 국내 총생산의 약자인 GDP는 한 나라 안에서 일정 기간 새롭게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시장 가치를 합산한 것을 말합니다. 2018년 말 기준 우리나라의 GDP는 1893조 원이었습니다. GDP를 구성하는 재화와 서비스의 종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비슷한 종류의 경제활동을 묶은 산업분류만 해도 수백 가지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로 다른 종류의 수많은 생산물, 예컨대 한국 경제의 대표 상품인 자동차와 휴대폰을 1893조라는 하나의 숫자 안에 포함시키는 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마르크스는 사람들이 가진 상품들이 서로 이질적이기에 교환될 수 있고 상품으로서 서로 동질적이기 때문에 교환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뭔가 앞뒤가 다른 말 같죠? 그런데 각기 다른 상품들을 동일한 화폐 단위로 합산한 GDP 역시 이질성과 동질성을 함께 지니고 있는 이중적 존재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자본론 1권 1장 1절에 등장하는 상품의 이중적 성격, 사용가치와 가치에 대해 살펴보면서 GDP에 숨은 이중성의 비밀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맹군의 자본론 읽기 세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시장인 마트에 진열된 상품들을 떠올려 봅시다. 당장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고 파는 대상인 물건 그 자체이고, 다른 하나는 그 물건에 매겨진 가격이죠. 세상엔 각양각색의 상품들이 존재하지만 어느 것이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입니다. 어떤 재화나 서비스가 시장의 상품으로 등장하려면 그것이 인간의 욕구 또는 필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대상이어야 합니다. 상품이 갖는 이러한 유용한 성질은 재화의 몸체나 구체적인 서비스 과정을 소비함으로써 나타나게 됩니다. 마르크스는 상품의 유용성과 그것을 담고 있는 물질적 소재를 가리켜 사용가치라고 불렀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사과를 예로 들어봅시다. 사람들의 식욕을 충족시키는 고유의 달콤함과 그것을 담고 있는 동그랗고 빨간 몸체 등의 물리적 특성들이 바로 사과라는 상품의 사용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품의 사용가치는 두 가지 특징을 갖습니다.
시장에 나온 다양한 상품들은 제각기 다른 사용가치들을 갖습니다. 만약 똑같은 사용가치들만 상품으로 쏟아져 나온다면 교환이 일어날 리가 없겠죠? 상품들의 사용가치가 서로 이질적이라는 특성은 시장 교환이 일어나기 위한 전제 조건입니다. 앞에서 사용가치는 인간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유용한 성질이라고 했는데요. 만약 그 사용가치가 생산자 혹은 소유자의 필요를 충족시킨다면 시장에 나오기도 전에 소비되어 버릴 것입니다. 따라서 상품의 사용가치는 상품 소유자 자신이 아닌 타인 혹은 사회 구성원들 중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회적 사용가치여야 합니다. 농부가 직접 소비하려고 만든 사과든 마트에 납품한 사과든 사용가치를 갖는다는 점에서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직접 소비하는 것은 가격이 붙지 않고 시장에 나온 것만 가격을 갖습니다. 즉, 생산물은 그 자체로는 사용가치만을 갖지만 그것이 상품이 되면 가격이라는 새로운 특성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격은 상품을 거래할 때 지불하거나 지불받는 화폐액을 의미합니다. 사과 한 개가 1,000원이라는 것은 사과 한 단위를 얻기 위해 1,000단위의 원화를 지불해야 한다는 뜻이죠. 달리 말해 상품의 가격은 해당 상품과 화폐의 교환 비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품이 가격을 통해 서로 양쪽으로 비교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상품들은 동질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품들이 가진 가격이라는 동일한 형태는 사용가치의 이질성과 함께 시장 교환의 조건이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GDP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사용가치의 측면에서 GDP는 이질적인 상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동일한 화폐 단위로 합산할 수 있는 것은 모두 가격이라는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2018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는 약 400만 대, 휴대폰은 2,500만 개가 생산됐다고 하는데요. 국내 총생산을 구하기 위해 두 생산량을 400 더하기 2,500은 2,900이라고 합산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자동차와 휴대폰의 각각 가격을 곱해주면서 이질적인 두 상품을 동질적인 형태로 바꾸는 과정을 거쳐야 GDP라는 하나의 숫자에 편입될 수 있는 것이죠. 사용가치, 즉 상품의 유용성은 생산물 그 자체에 내재한 물질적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상품의 외부에 있는 가격표나 장부의 기록, 혹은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언뜻 상품에 내재한 고유한 특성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마르크스는 이 문제를 좀 더 자세히 고찰해보고자 합니다.
상품들의 가격이라는 동질성은 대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현대 경제학은 상품들을 동일한 기준에서 비교할 수 있는 원천을 개인의 욕망에서 찾습니다. 개인들은 시장에서 여러 상품들에 대해 주관적인 만족도를 기준으로 선호를 매길 수 있습니다. 사과는 포도보다 2배 더 좋고 포도는 바나나보다 3배 더 좋다는 식이죠. 모든 시장 참여자들이 시장에서 자신의 선호도를 드러낼 때 이것을 합산한 것이 시장 전체의 수요가 됩니다. 이렇게 서로 비교 가능하고 합산할 수 있는 개인들의 주관적 만족도를 효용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효용이 상품들 간의 동질성의 원천이며 이것이 상품의 가격을 형성한다고 보는 것이죠. 반면 마르크스는 효용과 같은 상품 외부에 있는 주관적 요소가 아니라 상품 내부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어떤 객관적인 요소가 상품들 간의 동질성의 원천이라고 말합니다. 이 요소는 모든 상품에 대해 질적으로는 동일하고 양적으로만 크기가 달라 서로 비교할 수 있는 특징을 갖습니다. 마르크스는 이를 가치라고 불렀습니다. 상품에 내재한 가치가 상품의 외부에 있는 화폐와의 교환 비율로 나타난 것이 가격이라고 보는 것이죠. 시장에서 교환이 이루어질 때 눈에 보이는 상품의 가격은 외부에 드러난 현상일 뿐이고 가격을 규제하는 본질적인 힘인 가치가 상품에 내재한다는 것입니다. 현대경제학은 시장 교환에서 나타나는 인간의 효용을 통해 직접 가격을 설명하지만 마르크스 경제학은 가격의 배후에 있는 가치라는 체계를 발견하고 그것을 먼저 탐구합니다. 그리고 가치가 어떻게 시장 가격을 규제하는지를 나중에 가서 살펴보게 되죠. 그렇다면 가치를 결정하는 원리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마르크스는 이를 위해 상품의 생산 영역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봅시다. 시장에 나온 모든 상품은 사용가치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가치는 상품의 유용성과 물질적 소재를 의미하고 가격은 상품과 화폐의 교환 비율을 뜻합니다. 사용가치는 상품 그 자체에 내재한 성질이지만 가격은 교환 과정에서 상품의 외부에 드러나는 어떤 숫자입니다. 마르크스는 가격과 별개로 상품들의 공통적으로 내재하는 비교 가능한 속성으로 가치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자동차와 휴대폰이라는 상품은 사용가치로서는 서로 이질적이고 가치로서는 서로 동질적이라는 이중성을 갖는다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오늘은 상품의 이중성, 사용가치와 가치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품의 가치를 결정하는 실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본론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노동가치론을 공부해 볼 예정입니다. 댓글로 궁금한 내용들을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해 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